진주혁신도시 저쪽 롯데몰.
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줘야겠다.
여기가 토지주택 공사 본사. 남동발전. 아파트는 잔뜩 짓고 상가는 많이 있는데 상가는 텅텅 비어있고 아파트만 뭐 그러네요. LH공사 앞에서 다시 한번 둘러봅니다. 삥. 뭐 오피스들 새로 진 것들 많이 있는데 우리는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정문이고 앞에 이제 유흥가 상가가 좀 여기는 좀 장사가 되는데 오피스텔 이런 데 붙어있는 상가들은 다 텅텅 비어있죠. 이런 상가 블록 삥 둘러서 상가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장사가 좀 된다네요. 오씨, 일로 와야 되나? 커브를 듭니다. 커브를 틀어서 또 경로로. 아까 신호등에서 여기 삥 도는 상권인데 저 앞에가 LH공사고, 여기 말고 이제 진주는 평거동하고 여기가 좀 유명한 찍었던 자리인데요. 여기 남강인 줄 알았더니 영천강이네요. 저 자리 돌아와서 괜히 망했나 문을 안 열었네. 저희가 틈새로 보는데 LH공사 밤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남동발전. 다리미 애나게, 애나가 뭐 진정한 뭐 이런 뜻이래요. 사투리로. 네, 롯데몰 아까 찍었던데 여기가 LH공사 여기인데 상가에서 나왔고요. 자, 꼭대기층에 스카이 라운지가 있었는데 불이 꺼졌네요. 강, 저기 아파트 단지들 저 앞으로도 있죠. 네, 여기다 볼게요. 다리는 예쁘네요. <laughs> 저 다리는 차 안 다니는 다리인데 저 건너편에서 다녀. 저 롯데몰이 주말에 위에 있는 그 극장들, 여기는 손님이 많아서 차가 있었지만 밑에 롯데몰이나 마트는 손님이 별로 없었는데 이런 데들이 자꾸 분양이 돼서 입주하니까 저기 손님이 조금 늘었어요. 근데 아직 서울 경기 지역의 마트에 비해서는 조족지혈이죠. 거의 뭐 손님이 없다고 보시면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지켜봐야 됩니다. 진주혁신도시가 저쪽에 LH공사가 있고 여기 큰 건물도 있고 여기 롯데몰이고요. 이쪽 앞에 아파트 단지가 많이 있고 큰 건물도 저쪽에 좀 덜어 있는데 아무튼 크게 벗어나지 않고 여기 안 보여요. 보일 줄 알았더니 밤에 있고. 자, 여기가 롯데몰, 롯데마트, 시네마 사거리입니다. 저쪽이 <clears throat> LH공사 자리고요. 일로 가면 이제 농어촌공사도 있고 뭐 여기 중소기업진흥공단도 있고 이 앞으로도 좀 가보면 건물들이 꽤 많이 있어요. 네. 이 앞에는 이제 공설운동장 있고 그래서 이 앞에 약간의 그 시설과 아파트 단지가 둘르고 있다고 보면 되고, 아까 본 저기 LH공사의 식당가에서 그 외곽으로 아파트 단지가 쭉 둘르고 있다고 보면 이 길 건너편으로 아파트 단지가 보면 아, 혁신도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위에서 바라본 진주혁신도시 저기 불 꺼진 빨간 하나개 붙은 옆에 저 운동장도 보이고 저기 중소기업진흥공단인가요? 아파트 보이고요. 저 앞에 아파트들 많이 보이죠? 네, 저 지역까지가 혁신도시 바운더리일 텐데 아무튼 뭐 아직 짓고 있거나 분양이 안 됐거나 해서 불이 안 켜져 있는데 뭐 향후 5년 내에 정책이 될까요? 근데 이 앞에 보면 상가가 다 비어 있죠? 이 건물도 지금 아래층에 싹 비어 있어요. 몇 개 빼고는. 그래서 뭐 학교라든지 문화시설이라든지 이 혁신도시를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문화공간, 학교 공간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주면 혁신도시는 상당히 잘한 정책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건 제 생각이죠. 아무튼 이렇습니다. 요 앞에가 아파트가 있는 바운더리, 뒤에 뒤쪽으로 롯데몰 뒤쪽으로 LH공사 그 바운더리로 아파트들 상가 요 정도예요. 그래서 뭐 여기 다시 보여주면 요 바깥에 지금 유리로 가려서 좀 흐릿하지만 요 주변에 있는 작은 공공기관들 포함해서 그게 답니다. 아무튼 잘 해야 되겠죠. 주말 공간이 아니고. 저쪽도 어제 저녁에 빼먹었던 사각지대 혁신도시.